홍도 라인텐스 원희쌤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 노타임 투톡 4월 인터미디어 작품 뜨거운 꽃 이스타트 없습니다. 셋째 명 섹션 은 왼쪽 9시 방향으로 볼크로스 오른발이 볼루 놓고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12시 방향 보면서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오른쪽 3시 방향으로 볼크로스 왼발이 볼루 놓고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쪽 12시 방향으로 왼발 포워드 왼쪽 9시 방향으로 다시 4분의 1 턴해서 오른발 사이드 놓고 왼발이 비하인드 누면서 동시에 오른발이 히치 히치한 발을 비하인드로 눕니다 비하인드 놓고 왼발부터 사이드 아웃 아웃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아웃 아웃 섹션 1 카운트 N 1, 2, N 3, 4 5, 6, 7, and 8 섹션 2 왼발 힐을 먼저 바깥으로 아웃 돌아오고 센터 돌아오고 오른발 힐 아웃 센터 돌아오고 다시 왼발 힐 아웃 센터 오른발 힐 까지만 하시고 나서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빼 오른발도 뒤로 보내면서 빼 이번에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백 놓고 왼발 같이 컬렉트 스텝 정면으로 보시면 왼발 힐 아웃 오른발 힐 아웃 왼발 힐 아웃 오른발 힐 아웃 그대로 크로스 백백 왼발도 크로스 백두개더 섹션 투 카운트 투앤투앤시리앤포 5 i v e and s i n and e Section 1 t o count. N one, t w and three, n and e i and t and t and f o and s i n and e Section three 번 걸어가요. 오른발 워, 왼발 워. N 카운트의 오른쪽 사선 방향. 어포워드 놓고 왼발 터치 왼쪽 사선에 왼발 스텝 놓고 왼발 터치 오른발을 옆에 볼 스텝 놓고 나서 볼로 두고 나서 힙펌프 두 번에 두 번째 스텝을 완전히 체인지 하시고 오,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6시 방향 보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섹션 3 카운트 3 2투앤 세리 five and six, seven and eight。7 and o 8、Section、1 t 3 o and three, four, 1, 2 and e i 3, 4, 5, 6, 7 and two and t 2 and four, five and six, 4, 5 and eight. 6, 7 and t h 8.32 and four, five and 4, 5 and e n and eight. 섹션 4, 위브 스텝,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으로 4분의 1 턴, 대시방향 포워드 누시는데, 이때, 어, 카멜 웍처럼 갑니다. 크로스 하시면서 니팝, 사이드 누시면서 니팝, 다시 비하인드 누면서 왼발 니팝, 왼쪽 4분의 1 턴, 왼발 열고, 오른발 포워드 놓고 왼쪽으로 2분의 1 피버 턴, 왼쪽으로 풀턴 가요, 오른발 이 백, 왼발이 포워드 왼쪽으로 완전히 풀던 어, 9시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턴 빼고 웍두번으로 대신 스텝 하셔도 됩니다. 섹션 4 카운트 4, 2, 3, 4, 5, 6, 7, 8. 섹션 1부터 4까지 카운트 and 1, 1 2円34567円82円2円345円67円832円345円67円842円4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City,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5、6、7、8、2、2、3、4、5、6、7、8、3、2、3、4、5、6、7、8、4、2、3、4、5、6、7、8、Y、4、1、2、3、4、5、6、7、8、